모든 여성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본인의 매력 포인트.
하나 있잖아.
저 있어요 하나.
알 없는 안경.
저 있어요. 보조개.
아,
<laughs> 방송을 해야지.
에이, 강렬한 눈빛.
선생님은요?
아,
윤종이는?
아이, 난 눈웃음.
여러분들 집밥 못 먹었잖아요. 어머니표 도토리묵.
이거 만들었다고?
저희 엄마가 만든
아, 어머니가.
자, 이거는 어머니가
엄마가 만든 도토리묵.
아, 진짜로. 형 방금 깔라고 했지?
아 근데 잠깐만.
이거 마요.
아 음식들이 다 너무 야채 위주인데?
어, 난 너무 좋은데?
<laughs> 예.
세나씨, 국은 없어요?
예. 실수.
국 없어도 돼.
남편이 이제 국 담당이었는데
아!
아!
아, 아 갑자기 편의 형 바로 때려버리기?
제가 제가 깜빡.
라면 없어? 아니면 라면?
아니 아니 근데 혹시
라면, 라면, 라면 국물,
그치, 라면.
하나만 끓여줄 수 있어?
라면 국물도 좋.
진라면 있어요?
진라면 먹자. 한 두세 개 끓여줘, 누나. 두세 개.
한 개밖에 없어.
하나밖에 없다고?
하나만 해, 하나만 해.
하나만 해, 하나만 해.
그거 뭐 컨셉이야?
하나만 해.
아니, 어제 왜 쉬었어요?
저는 쉬면 안 돼요. 저는 근데 왜 쉬면 안 돼요, 근데?
<laughs>
포항보다는.
아, 그만 좀 쉬어라, 유난이요.
할 땐 하고 또 쉴 땐 쉬어야지. 어떤 선생님께서 그렇게 하라 했어.
그치, 그치. 누구야, 누구, 누구, 누구?
당신이요. 방송이면 열두 시간씩 달리는 난데. 그런 비제이가 어딨니?
<laughs> 요새 요새 왜 이렇게 고슴도치 같지?
맞잖아.
<laughs> 아, 그럼 형은 나 궁금한 거 있어.
그런 느낌.
쉴 때 뭐해? 이 형 쉴 때 롤도 안 해.
아니야, 얘 롤 피에스 봐.
아, 롤체.
롤체하고 그 다음에 뭐 뉴스 보고.
아, 죄송한데 그 뉴스가 그 가짜뉴스 본다는 소문이 있던데, 유튜브 가짜뉴스 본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나요?
예. <laughs> 또 정치적 또 이상한 얘기하네.
소문 맞나요?
잘 먹겠습니다.
좀 먹자. 이거 좀 땡기고.
아.
음, 잠깐만, 이게 보쌈이고 이게 족발이네.
오리죠.
아, 오리예요?
네.
이것도 오리.
자,
오리 남은 재고가 좀 많았나 보네요.
아, 그건 아니에요.
<laughs>
커피 있나요? 커피 이모?
밥, 밥 먹으면서요?
커피?
벌써 커피요?
밥 먹고 나서 먹어야죠.
아 저는 원래 좀
콜라 드릴게요, 콜라.
아, 얘는 언제나 급하다니까?
아 커피 좀 어 근데 이제는 제 식사도
커피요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이제 허락받고 해야 되나?
아, 너무 끄끄끄끄시야.
인스턴트 커피 아니면
근데 진짜 결혼하면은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내가 제일 잘 살아.
그게요. 응. 윤종이 같은 스타일 은근히 기본을 따져. 밥에 국이 있니 없니?
배틀땅이 아까 일부러 맞춰줬잖아.
반찬이 맞니 안 맞니?
뭐가 제일 맛있나요?
그건 우리가 빼준 거고.
수육.
근데 누나 왜 원래 왜 근데 그 캠 안 틀고 했어? 왜 옛날에? 옛날에 왜 노캠으로 했어? 어.
옛날에는 방송이 망하면은 원래 직업으로 돌아가려고 했어.
음. 아, 원래 뭐였는데?
아, 시크릿이지.
그게 비밀이야.
아, 비밀이야?
아
그러면 그거만 알려줘. 회사야 아니면 뭐 그냥 뭐 사업이야 뭐야?
아니 연륜된 거야 뭐?
원래 뭐
아, 뭐 연륜된 거 아니야 이 양반?
공부 잘했어요.
공부 잘했어 누나?
중증 왼손. 아 영어나 이런 건 잘하겠네 그러면.
데스틴.
어떠냐고?
뭐가?
아, 나 영어 하는지 몰랐어요?
테스트요? 테스트? 아, 오케이. Nothing.
맛을 물어본 거예요. 어떠냐고.
<laughs> 테스트라고 하는 거야.
이런 거 진짜 손 많이 가. 이런 거.
와, 옛날에 근데 어렸을 때 막 소풍 이런 거 갈 때 초등학교 때 남들 김밥 유부 싸갈 때 나 돈 없어갖고 못 사갖고 어슬렁 어슬렁 그래갖고 하나씩 먹었지.
근데 만약 친구들 거?
애들 거 하나씩 이렇게?
어어 그래.
진짜로?
이거 이길 수 있어요?
전 선생님이 사줬어요.
아! 아, 깜짝이야.
아, 제발 지어내지 좀 마세요.
아니 진짜로. 아, 아니,
아, 괜히 가면 배틀 밀릴 것 같으니까 지어내지 좀 마세요. 와, 뭐.
아니 선생님들은 알잖아 사정을.
어. 배고프네.
제가 큐 앤 에이를 하나
응.
어, 좋다.
준비했어요.
어, 뭐야?
와.
단어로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.
네.
떼나몬의 첫인상.
줌마.
개별로.
없다.
아! 좋은 게 단 한 개도 없어. 와.
줌바는 뭐야?
아, 정말.
와, 줌바.
들어와 봐봐. 아, 테나.
아이, 아이,
줌바.
그때 수준마 수준마 그랬었어.
아. 아니, 그때 소녀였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수준마 수준마 그랬다니까?
그 다음 질문 있나요?
다음 질문 또 있죠. 다들 이제 나이가 먹었잖아요.
예.
몇 살이죠?
빠른인데 빠른 빼면 네 살.
<laughs> 서른다섯, 서른다섯.
나랑 똑같지.
다섯 살.
<laughs>
아, 경민아. 편하게 하자 우리. 아, 언제까지 형 할 거야 진짜로.
이것도 괜찮네. 그래도 원래 사회 나오면 빠른 없애야 돼.
맞잖아 형. 언제?
제, 제, 봉, 봉프리카.
어 그래. 홍준이 형은 형이지.
왜? <laughs> 나보다 친구야, 봉준이랑.
구일이니까. 넌 구이잖아. 아, 니네들이 친구하지 마 그러면.
아니 잠깐 서로 아니 뭐야 이거?
아, 니네들이 왜 친구해 그러면. 봉준이 형이랑 왜 친구하냐고. 편하게 좀 부를게 이제.
<laughs> 아, 왜 그러세요?
야 근데 오십 퍼센트 정도 반말해도 되겠다.
근데 저, 저, 저 새끼 형 취급 안 해. 스타 할 때 봐봐.
여러분들만의 이제 결혼 계획. 내가 몇 살, 몇 살 정도
아.
아,
이제 가야겠다.
아 혼자 지금 결혼한 위너라고. 와.
저 서른여덟.
어?
마음?
아, 근데 난 좋은 사람 있으면 간단 마인드 그냥.
시니까.
또 근데 나도 나이보다는 그냥 좋은, 만약 결혼할 사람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안 할 것 같은데.
음.
근데 혼자가 나는 난 많이 좋아 솔직히.
나도 그거 알아.
형 모를 텐데?
나는 성격은 아니어가지고.
왜?
<laughs>
난 왜 모르지?
아, 그냥 장난친 건데. 아, 알고.
커피 한 잔 더 땡기네.
<laughs> 아, 알구나.
커피 한 잔 더 줄 수 있어?
영민이 형은 알겠네 요즘에.
디카페인으로 한 잔 드릴까요?
어, 요즘이 포인트인가요?
<laughs>
아, 죄송한데 이상한 좀
<laughs>
키포인트, 키포인트죠
유언비어 좀.
너도 했잖아.
키포인트.
너는 하면서 왜 무슨 도지?
아, 왜 그래? 우리 그때 위로해주러 갔잖아 생일날.
선생님 맞춤으로 주둥이 싹 씻었습니다.
와!
아.
네.
아, 근데 이거 휴지로 닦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또?
물티슈로 했어.
물티슈 화학용품 안 좋아요.
그러면 물로 헹궜어야지. 그러니까 물로 한 거예요?
예.
맞아.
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
계속 있어가지고.
뭐죠?
뭐죠?
이 세상에 여자가 착한 사람들밖에 없어.
음.
음.
거기서 한 명을 골라야 된다면?
그러니까 결혼을 해야 하는 거예요?
아.
아니면 뭐 연애, 뭐 결혼?
그렇죠. 결, 결혼을 해야죠.
저는 이제 연애는 마토랑 대충. 마토랑 대충.
어.
그리고 결혼은 내가 봤을 때는 인조이 같은
아.
야.
아, 맏며느리상.
어.
맏며느리. 아니가
인
아,
인조이가 야 일을 야무지게 해.
맞아 맞아 야무지긴 해.
야무지기는 야무지.
나도 그런 면에서 비슷하게 결혼은 앵지.
아, 알잘딱.
에, 알작딱
아,
알잘딱.
잘하고 전략 잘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딱딱 다 세팅해주고
어,
알잘딱.
약간 그런 스타일.
연애는?
연애는
또 아,
겸리?
아,
아 잠깐만.
예?
아, 또 찐으로 하는 새끼. 아, 재미없게 진짜.
아 왜? 아니 근데 왜 당신이 하면 왜 당신이 하면 방송이고 제가 하면 찐.
아, 씨발. 방송 좀 해.
아니 근데 아니 이해가 안 돼. 왜 당신이 하면 그거고 왜?
아니 결혼이랑 연애랑 따로인가?
윤종이는?
아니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대충 해야지.
아, 그래.
뭐 우리가 뭐 진지하게 뭐 누가 뭐 진짜로
재미로 하는 건데, 진짜.
근데 이는 그냥 간단하게만 봐.
한 줄 알겠어.
저, 저 사람이 진지하게 해가지고.
<laughs>
근데 난 뭔가 난 근데 효짱이 같은 스타일 좋던데. 효짱이.
아,
잘 웃잖아.
그치.
그러니까 나는 같이 있을
아야.
잘 웃지.
때 약간 행복해야 돼.
아 근데 저게 근데 진짜 중요해.
아 진짜 중요해 그거.
요즘 같은 시대에 저런 사람이 없어.
나는 아무리 이뻐도 <laughs>
뭐 당하셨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, 어, 왜 이렇게 동조하세요?
아 이거 방금 목소리 좀 바뀌어서 그치?
야, 야, 이거 내가 거의 그냥 비방 술자리 느낌이었어.
진짜로 바뀌어서. 어.
어, 오케이 오케이.
어,
하긴 이렇게 뭐 하겠다는 거죠?
방송을 해야겠다.
<laughs>
난 그래서 잘 웃는 사람이 좋더라고. 근데 효짱이가 좀 잘 웃더만.
맞아 맞아, 잘 웃어.
그치? 어.
언제나 웃잖아. 스승이 존망해도 웃고.
<laughs>
모든 여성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본인의 매력 포인트.
예?
아이,
<laughs> 아이, 궁금하지 않나?
아 근데 아 역시 확실히 연세가 있는데 갑자기 신토부리로 가네.
아니,
누나 우리 아저씨인데 무슨 애, 어필을
아니, 아니,
어, 뭐
어떻게
아니,
어필을 해요.
해?
본인, 아니, 본인의 매, 뭐, 매력 포인트가 뭔지, 매력 포인트가 없다고?
뭐야 이거 갑자기. 없어요.
하나 있잖아.
저 있어요 하나.
알 없는 안경.
저 있어요. 보조개.
아,
<laughs> 방송은 해야지.
씨발. 아씨.
방송은 해야지. 질문 준비했는데.
우리 이제 삼십 대 중반이야.
보조개 있어요 저 보조개.
아씨.
너 지금 반 칠십이야.
아, 우리 아저씨야 이제 형.
분발을 해라.
아 근데 질문했는데 해야죠.
아,
뭐 어떻게 해요 그러면.
에이, 강렬한 눈빛.
선생님은요?
아, 존나 웃겨. 아, 나 진짜.
윤종이는?
아이씨.
없지 쟤는.
난 눈웃음.
<laughs>
<laughs> 귀엽잖아. 아, 은근 귀여워 나.
나쁘지 않았어.
진짜 나쁘지 않아.
근데 방금 눈웃음 좀 있네 확실히.
인정, 인정.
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어.
어 약간 연예인 눈웃음 있네.
어, 나쁘지 않아.
어.
인정, 인정, 인정.
아, 여자들 이거에 뻑가.
눈 감고 다니는 게 낫다.
<laughs> 아, 강렬한 눈빛 어딨어?
진짜. 어?
강렬한 눈빛. 아, 진짜 웃겨. 아, 그럼 누나가 한번 하나씩 말해줘, 우리의 매력.
잘 모르겠어서 물어본 건데.
인정.
아,
아, 누나 뭐 다과 이런 건 없어? 다과?
과자 말고 약과를 원하는 것 같아.
아.
깔라만시 신 그런 거요.
아니야, 없으면 괜찮아 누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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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괜찮아.
아니야.
아 그럼 과일 없어?
아, 없이 누나 그래.
오케이 오케이 끝 끝 끝 끝.
<laughs>
우리 선생님에게 서,
아, 아.
어, 아니 뭐야?
소소한 선물을.
어, 양주?
양주예요?
와,
발렌타인 삼십 년.
와!
와, 와 근데 이쁘다.
이거 뭔데 이게 양주예요?
진짜로?
양주? 저 술 안 먹어요.
어, 효, 효도하세요, 효도.
<laughs> 장난이고. 아니 근데 형은 안 먹어도 그분은 드실 수 있는 거 아니야?
네, 제 생일. 그렇지.
음, 우리 어머니 드실 수 있어.
<laughs> 와 아니 이쁘다.
어,
아니
좋은 거예요.
진짜? 어, 박스가
박스가 예쁘다.
어, 좋은 거예요.
이쁘네.
먹어봤어?
삼, 나 삼십 년산 먹어봤지.
어. 아, 그치. 넌 또 지하 많이 다녔으니까.
아,
아씨, 또 나야?
이거 엠티에스 다 같이 먹자.
근데 또 한 병만 주면 또 섭섭하니까.
아니 왜? 아! 아니 왜 그래?
참,
아니 진짜 왜,
아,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왜 이렇게 말?
뭐야 이것도?
조니워커 블루라벨.
와.
와, 와 근데
아.
아, 이거 그거다. 이거 술이다 이것도, 그지?
야, 많이 안 돼, 안 돼.
어, 나도?
아,
와, 나이스!
아니, 술을 다 샀어?
누나 왜 나, 나는 왜 줘? 와, 이거 맛있긴 해.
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.
진짜로?
여러분들, 이거 맛있긴 해.
어.
와 이쁘다.
이거 진짜 맛있어. 어.
자 이제 다 잘했거든요.
네.
이제 마무리만 딱 해주면 되겠다.
마무리.
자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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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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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a bum bum. Boom boom bada bum bum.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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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a bum bum. Boom boom bada bum bum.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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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a bum bum. Boom boom bada bum bum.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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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a bum bum. Shake it, girl.